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몬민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번 태고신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한번 이 태고신이란 이 갓 오브 하이스쿨이란 게임에서 최고 요번에 대규모 업데이트에서 최고로 좋은 캐릭터를 말하는 건데, 한번 이 친구 얘를 소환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렇게 재료가 다 모았고 이제 선택만 하시면 이제 저는 이걸 하는데 얼마나 기다렸던가. 전 지금 기대가 엄청 됩니다. 한번 바로 태고신의 소환을 시작합니다. 클릭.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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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고신이다. <clears throat> 저는 일단 뭐 먼저 할까요? 일단 이거를 레벨업을 시켜야 할 것 같습니다. 타무스. 자, 이렇게 타무스에다가 저의 돈을 다 써버리고, 자, 최대 레벨 도달하고, 골드가 없어. 괜찮습니다. 일단 저는 퀘스트를 완료했고요. 여러분도 이 태고신 가이드 퀘스트를 하시면은 여러분도 분명히 할 수 있으실 겁니다.
다들 주목하세요.
너무 기쁩니다. 저 지금 너무 기뻐요.
오늘은 전학생이 있습니다. 자, 조용조용.
오, 별로다.
소리를 지르면 전학생이 놀랄 수 있어요.
별로 좋지 않아요. 장비도 별로 안 좋은 거 나올 것 같아요. 역시. 전 빨리 난 태고신을 보고 싶다고. 이 태고신을 빨리 레벨업을 하나 시켜볼게요. 태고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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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고신. 비스킷, 비스킷. 아, 지금 비스킷이 별로 없어서 이 정도밖에 레벨을 못 시켜주는데. 이번에 제가 팀을 맞춰보도록 하죠. 1에다 한번 맞춰볼게요. 어차피 제 코스트는 173이어서, 하하, 저희 미친 코스트. 일단 이 친구 얘를 빼고 힘을, 멋있어. 근데 왜 이렇게 키가 작아 보이지? 기분 탓인가? 여기 지금 이 친구, 여기 머리에 뿔 달린 얘 이름 무마왕 친구는, 얘가 무마왕인데 얘를 다가 이걸 다 끼면은 얘 갈아 태울 겁니다. 음료로.
자, 한번 여기 정대 저 지금 처음부터 다시 깨고 있어요. 한번 여기서 바로 한번 시험 삼아 한번 써보도록 하죠. 시작. 너무 기대돼. 오, 기대돼. 빨리 하고 싶어. 멈출 수가 없어. 전 수동 전투 하겠습니다. 여기다 여기.
뻐근할 땐 침이지.
이렇게 여기 클릭도 안 했던데.
핫!
<gasps> 딜이 몇이 되는지 한번 실험을 해봐야겠어요. 7000? 오, 얘도 8000인데. 얘 말레비 7, 얘가 8000인데 얘는 7000? 장난 아니군. 역시. 하라라라. 스킬 한번 써보죠. 하하하, 스킬을 쓰도록.
실컷 먹어치우겠습니다.
허, 목소리 역시 좋아. 여러분 소리 큰가요?
고통 따위 무시하면 그만.
소리 큰가 보네. 여기 딱 소리를 들어보니까. 자, 여기 한쪽 때려주고 여기다 한쪽 또. 자, 저는 마지막으로 스킬을 쓰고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에너지 방.
여태껏 감사했습니다.
오! 아오! 오! 아직 안 끝났어. 그니까. 아니구나, 이거 스킬 못 쓰는구나. 평타로 죽이기. 테이프. 평타로 죽이기.
실컷 먹어치우겠습니다.
함냠냠냠냠. 맛있다. 던던던던 내가 승리하였다. 니는 끝났다. 어허. 이렇게 한번 이 게임 해보세요. 저도 이 게임을 한지 한 몇 년 된가? 아닌데 몇 1년도 안 된 것 같지만 어쨌든 이 게임 재밌으니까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네, 퍼센트. 자, 그럼 몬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